전부 다 곰팡이 먹이가 되는 겁니다. 빨리 피신해야 돼, 빨리 피신. 좀 때가 완전히 더 이상 때가 안 벗길 정도로 닦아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 뭐냐, 우리가 교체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청소명장 박보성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너무 심각한 경우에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쪽은 괜찮아, 이쪽은. 이쪽 보세요. 이쪽은 괜찮단 말이죠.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 곰팡이가 왜 이렇게 많을까요? 간단해요. 여기에 가구가 있었다는 얘기죠. 여기 가구가. 쉽게 말해서 뭐냐면 곰팡이가 여기에 적응이 됐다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습기가 많기 때문에 먹을 게 많다는 얘기죠. 벽지에 보면은 각종 유기물이 많이 있는데 여기 뒤에 보면 접착제 풀 같은 거 다 먹이가 되는 거예요. 유기물, 미네랄 같은 거 성분 전부 다 곰팡이 먹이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곰팡이가 이 안에 포자가 날아다녀요. 바람에 날려가지고 이렇게 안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환경을 안 만드는 방법은 뭐냐면 문을 이렇게 여러분 창문 있잖아요. 창문 이렇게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공기가 이렇게 통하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포자가 여기 많이 서식하지 않도록 공기를 희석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아침하고 점심이 가장 좋아요. 근데 점심 때는 저희가 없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아침 저녁을 해가지고 한 30분 동안 창문을 열어주시는 게 가장 곰팡이 포자가 머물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희석해주는 거예요, 공기를요. 습도도 여러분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곰팡이가 살 수 있는 습도는 뭐냐면 70도 이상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필요한 기기가 있는데 뭐냐면 공기청정기, 헤파 필터가 필요하겠죠. 헤파 필터를 해가지고 미세먼지도 우리가 붙잡지만은 곰팡이 포자를 붙잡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습도를 맞춰주셔야 돼요. 제습기를. 그래서 제습이 40에서 50 정도를 계속 꾸준하게 맞춰주는 게 굉장히 좋다. 습도가 40도가 가장 좋다는 개념을 여러분 가시면 좋아요. 자, 물 양동이 이렇게. 그 다음에 락스 2리터예요. 2리터를 두 개 부을 겁니다. 그러면 한 4대1이나 5대1 정도의 그 양이 돼요. 그 다음에 원래 이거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근데 나중에 물기 같은 닦기 위해서는 요거 두 개 필요하고, 찍찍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 알죠? 다이소 가면 뭐 한 5,000원이면 사니까 배합을 좀 해줄 겁니다. 2리터 두 개를 부을 거예요, 제가요. 하나 붓습니다, 이렇게. 하나만 하셔도 돼요, 하나만. 하나만 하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빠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제가 4리터를 한 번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스크 끼시고요. 창문은 꼭 열어두셔야 돼요. 창문 보세요. 창문 열어두셔야 돼요. 마스크 끼시고. 또 중요한 건 또 뭐냐면 여러분들 빨리 피신해야 돼. 빨리 피신. 무슨 말인지 아시죠? 락스 쓰는 원리가 있습니다. 자, 얼룩을 안 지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락스물을 계속 우리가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동일한 양을 가지고 동일한 시간에 한 번에 발라야 돼. 요거 가지고 쓰시고 한 번에 쭉 발라주라는 거예요. 빠르게. 그래서 오늘은 요게 전체 한쪽 면을 다 바를 겁니다. 그럼 간단해요. 뭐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요 구석부터 제가 딱 닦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쭉 내리는 거야. 내리는 거야. 자, 물 쭉쭉 흘러도 상관없어요. 자, 보세요. 쭉쭉 내려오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좀 때가 완전히 더 이상 때가 안 벗길 정도로 닦아주라는 얘기죠. 이렇게 충분하게 흠뻑 적시면 돼요. 이렇게.
바닥도 이렇게 해서 자, 전체적으로 우리가 닦고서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표백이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뭐 경우 다 틀리는데 한 10분에서 30분 봐요. 이렇게 하고 나서 창문 열어놓으시고요. 이거는 화장실 저기 뭐 변기에다가 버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중에 와서 우리 반응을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10분에서 30분 정도, 한 30분 했는데도 많이 제거는 됐어요. 제거됐는데도 왜냐면은 곰팡이 포자가 보면 포자가 너무 깊이 뿌리 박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다 먹어버렸다는 얘기예요. 먹을 경우는 저희가 뭐냐면은 완벽하게 복원은 되질 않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원액을 발라줄 거예요. 원액을 바르는데 어디냐면 여기 위주로 바를 거예요. 여기 위에 포자가 많은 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원액을 바를 겁니다. 자, 원액, 이거는 원액이에요. 근데 원액이라 해도 이게 물이 70% 정도 되고요. 락스만 3%예요. 자, 원액을 한번 제가 해서 부어볼게요. 이것도 누한락스예요. 아까는 누한락스가 아닌데 누한락스가 더 효과 있다는 얘기죠. 원액을 해서 똑같아요. 자, 해서 그대로 그대로 발라줘요. 그대로 발라줘요. 잘못하면 여러분들 뭐냐면은 얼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잘 봐가면서 여러분들이 아주 심한 곳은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심한 곳.
락스 사용할 때 좀 주의할 점 같은 게,
빨리 하고서 나가라는 얘기예요. 빨리 하고서. 빨리 하고서 나가야지. 나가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곰팡이 핀 데가 있으면 말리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예, 예. 하루 다 보여주네요.
아, 그럼 하루 완전 지나서.
예, 하루 정도 지나야 결과가 나오는 거지. 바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거 빨리 가서 버리시면 돼요. 결과치를 한번 보세요. 결과치 보니까는 완벽하지는 않아요. 완벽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려고 해요. 자, 이런 상황이 많이 좋아지긴 좋아졌어요. 근데 왜 이런 상황이 생기냐 하냐면은 포자가 뒤쪽에도 있어요. 뒤쪽에도. 그 포자는 안 벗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 뭐냐, 우리가 교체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락스가 완벽한 건 아닙니다. 락스 가지고 다 뭐 만능처럼 얘기하는 거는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도 표면에 있는 곰팡이들은 웬만하면 다 제거되긴 하네요.
제거됐고 이제 뭐냐면은 임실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은 곰팡이 균을 죽여야 됩니다. 같이 동생한다? 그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병균이잖아요. 그거 하지 않으면은 포자가 나중에 이렇게 날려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천식, 기관이 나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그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얘기죠. 어린이들이나 뭐 노약자들에게. 완벽하지는 않지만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다.
그래도 저 아까 처음 들어올 때보다는 숨쉬기가 너무 편해졌어요. 곰팡이가 없어서.
편해졌죠.
네.
그리고 또 이제 뭐냐면 요 뒤에 보면은 스트리퍼를 넣었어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단열도 잘 해야 돼요, 사실은. 곰팡이 하려면은 외부 온도하고 내부 온도하고 어느 정도 맞아야 되는데 맞지 않으면요, 가운데 뭐냐면은 수분이 맺힌다는 얘기죠. 물기가 있으면은 그 먹이로 해가지고 계속 곰팡이 포자가 이렇게 안착되고 벽까지 뚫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 파고 들어간 것도 또 락스질을 해서 완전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환경을 40도로 유지해가지고 사막화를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런 현상이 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원리를 알고 곰팡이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걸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락스입니다. 나 원액으로 쓰는 거지 뭐. 이렇게 해서 그냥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빨리 하고 나가셔야 돼요. 자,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한번 보세요.
다 이렇게 해서 곰팡이균 다 죽인 거예요.